선생님, 잠깐 시간 좀.
저기요? 저기요.
나 좀 내버려둬 생각이라는 걸 좀 하게. 사고 났어. 저 선생님, 아직도 카운플로 불안하게 일을 하고 계시나요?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연동을 통해요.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 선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연락 주십시오.
네, 충성. 자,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1년 10월 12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4시 30분입니다. 자, 푹 쉬었습니다. 정말 푹 쉬고 계속 탁송콜을 보고 있었지만 오늘 탁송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마땅한 저한테 맞는 그런 거를 좀 찾다 보니까 좀 많이 늦어졌고, 자, 요거 국민차에서 당진 가는 거 탁송콜 6만원에 하나 잡았습니다. 자, 지금 가면 뭐 정말 뭐 차 막힌다까지 생각해서라도 1시간 20분이면 가기 때문에 당진 가서 이제 대리콜 타면 될 것 같고, 요게 그 뭐지? 당진 시청 근처라서 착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쪽에서 이제 스타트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경북 영주 그 풍기 가는 것도 뭐 9만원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음성 가는 것도 뭐 7만원에 있었는데, 일단 이게 가장 저한테는 오늘 낫지 않을까 싶어서 잡았고요. 자, 당진으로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출발지가 국민차여서 버스 타고 이동하면 아마 한 5시 한 15분쯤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떨어지는 시간 굉장히 좋으니까 거기서부터 또 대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laughs> 바람막이 하나 입고 나왔는데, 자, 요거 이제 우리 대리기사 선원분님들 감기 안 걸리시게 굉장히 조심하시고, 특히 장비 타시는 분들 정말 춥다고 하시니까 파카 같은 걸 꼭 잘 챙기셔서 안전에 유의하시고 건강에 몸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당진으로 출동해 볼게요. 거기서 뵈시죠. 잠시만요.
네, 내립니다. 현재 시각은 6시 41분이고요. 자, 당진에 잘 도착했습니다. 당진의 이안 아파트라는 곳에 잘 도착을 했고, 일단은 이쪽에 지금 시내 쪽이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잘 떨어졌습니다. 자, 도착하기 전에 그 남천안 매매단지 가는 거 요게 5만원에 떠 있어 가지고 계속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조금만 오르면 욕심이죠. 조금만 오르면 내가 가야 되겠다 했는데 그대로 빠져버렸습니다. 도착하기 3분 전에. 너무 아깝네요. 이거 1시간이면 남천안 매매단지 갈 수 있는데, 그래서 그쪽 가서 뭐 불당동으로 이동한 다음에 대리를 탔으면은 좀 시나리오가 좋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뭐 아쉬운 거는 뒤로 하고 일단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여기는? 명륜진사갈비 당진기지구나. 이건 너무 멀다. 자, 성수동도 이거 내일 출발이라 너무 아깝고요. 자, 일단은 좀 장소 이동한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 잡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9시 13분입니다. 자, 읍내동에 정말 콜이 없어서 네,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현재는 2주단지고요. 자, 지금 2주단지에서 9시 30분에 출발하는 콜들은 다 그냥 빠져나갔고, 가격이 저랑은 안 맞아서 그냥 안 잡았습니다. 자, 지금 한진포구 쪽에 지금 이렇게 세 콜이 깔려 있는데, 요거 조금 업단되는 거 파장동 제외하고 요 의왕 하기동이랑 안산 사동 그랑시티자이 두 개 중에 좀 업단 빨리 되는 거 있으면 바로 그냥 잡고 택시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쉽지 않네요. 확실히 화요일이죠 오늘. 네. 이게 제가 목금토였으면은 분명히 읍내동에 그냥 존버했을 텐데, 자, 지금 없어서 그냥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요거 콜 잡으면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17분입니다. 자, 금액이 10,000원 정도만 더 올랐으면 좋겠다 했는데, 야, 이게 점프 2만원 돼서 토탈 10만원짜리 됐습니다. 하기동으로 갑니다. 자, 그게 제일 먼저 올라서 그거 잡고 이렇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택시 불렀고요. 한진포구로 택시 타고 이동한 다음에 하기동에서 영상 이어갑니다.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25분이고요. 자, 하기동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아파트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금방 왔어요. 뭐 1시간 정도 걸렸나? 예, 그랬을 겁니다. 자, 지금 현재는 뭐 이쪽에는 콜이 없고, 지금 요거 하나 있습니다. 옥련동. 그래서 제가 지금 남동 연수 두 군데를 걸어놓고 계양부천 이렇게 걸어놨는데, 요거 조금만 한 5,000원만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요거 잡으실 분은 없을 겁니다. 여기 근처에 뭐 지금 기사님 수 5명이라고 나오지만 일단은 잡으실 분이 없다고 판단하고 조금만 버텨 볼게요. 제가 지금 콜파티 시간이지만 어떻게 지금 인덕원으로 나가거나 그러면은 끝나기 때문에 일단 요거 한번 오르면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집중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네, 인덕원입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30분 다 됐고요. 자, 인덕원역까지 그냥 버스를 타고 나왔습니다. 그 옥련동은 <laughs> 제가 욕심을 부렸나요? 그냥 사라졌어요. 3만원에. 그래서 그냥 여기 나와 있었고, 자, 안타까운 콜은 마포 밤섬자이 가는 거고 35,000원. 제가 그거는 놓쳤고, 뭐 김포 운양동 4만원은 그냥 제가 버린 거고. 자, 일단 뭐 기다리고 있었는데, 도당동도 3만원에 떴었는데 그것도 버렸습니다. 자, 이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신림동 5,000원이 좀 아쉽긴 하지만 요 3만원에 떠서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치도 인덕원역 1번 출구 쪽에 계시다니까 이동한 다음에 신림동에서 영상 이어갑니다. 잠깐만요. 네, 임대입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58분 됐습니다. 자, 신림동 거의 꼭대기네요. 꼭대기. 예, 여기 아실 거예요. <laughs> 자, 삼성산 주공아파트. 네, 이쪽에 잘 도착을 했고, 일단은 뭐 소요 시간은 정말 금방 왔습니다. 한 20분? 네, 20분 만에 온 것 같고, 일단은 이쪽에서는 뭐 콜이 없으니까 일단 밑에 쪽으로 이 신림역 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대학동 주민센터, 요 서림동 주민센터 이쪽으로 내려가면 뭐 부천콜 많이 나오니까 일단 버스를 타고 내려갈 예정이고, 그쪽에서 또 좋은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km에는 네, 없네요. 없어요. 내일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장소 이동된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잠깐만요. 네, 인대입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50분 됐습니다. 자, 버스를 타고 계속 버스 투어를 했는데 여기 현재 서부트럭 터미널입니다. 자, 이쪽까지 나왔는데 아다리가 안 맞아서 콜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도. 그래서 여기서는 700번 버스를 타고 바로 복귀를 할 예정이고요. 춘의역까지 간 다음에 뭐 콜 있으면은 또 콜을 타겠지만 만약에 없으면 내일을 위해서 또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계속 복귀를 킥고잉을 타고 복귀를 했더니 살이 좀 계속 찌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얼굴이 살이 좀 <laughs> 계속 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춘의역에서 이제 걸어가야 되겠어요, 집에. <laughs> 혹시나 콜 잡으면 남겨놓을 거고, 뭐 오늘 세 콜밖에 못 탔습니다. 사실 좀 아쉽기도 하지만 뭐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여기까지 잘 도착한 것 같고, 오늘 뭐 돈 못 번 거 뭐 내일 또 벌면 되니까요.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찍 복귀하는 만큼 내일은 일찍 좀 일어나서 콜을 좀 본 다음에 좋은 콜 나오면은 바로 잡고 또 영상 내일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들 많으셨어요. 자, 제가 더위가 진짜 많이 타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오늘 진짜 좀 춥더라고요. 예, 그래서 긴팔 이렇게 다 입고 나왔는데 진짜 감기 안 걸리시게 옷 잘 챙겨 입고 다니시고, 이제는 아이스 커피보다 이제 뜨거운 커피 꼭 한 잔씩 하시면서 그렇게 좀 여유 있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주소.